시커멓게 오염된 공장 폐수가 이렇게 맑게 처리가 되고 있다. 미래E비전은 모든 기업체에서 발생하는 폐수를 수거하여 처리하는 폐수처리 전문업체이다. 폐수 처리는 미래E비전에 맡겨라. 공중파 TV 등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하여 친환경 기업으로 보도된 가장 신뢰받는 기업이다. 폐수가 발생되는 업소에서는 굳이 폐수 처리 시설을 할 필요가 없다. 어마어마한 폐수 처리 비용, 복잡한 유지 관리와 비용, 의무적으로 고용해야 하는 기술 인력의 인건비, 협소한 공간 등 모든 골치 아픈 걱정거리는 이제 접어두자. 각 업체에서 발생된 폐수를 저장만 해놓고 기다리면 미래E비전에서 정부에 신고된 차량으로 신속하고 깔끔하게 처리해준다. 미래E비전의 영업 품목은 크게 분류해서 사진계 재이용 폐수와 모든 산업 폐수인 수탁 폐수로 구분된다. 수거하게 되는 폐수는 사진 현상소, 인쇄 및 출판, 병원 폐수를 포함해서 도금계, 산, 알칼리계, 중금속 폐수, 기타 폐수 등 모든 기업체에서 발생하는 폐수는 모두 다 수거하여 처리한다. 각 업소에서 수거해온 폐수를 철저하게 확인하고 분류하여 저장 탱크로 이송하고 있다. 기업부설 연구소 설립과 ISO 14001, ISO 9001을 취득한 미래E비전. 첨단화된 자동화 시스템 장치로 철저하게 폐수가 처리되고 있다. 모든 회사 경영을 이익 창출 이전에 환경에 초점을 맞추고 지속적인 투자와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미래E비전. 선도적인 폐수 처리 업체로서 최선의 서비스로 고객들이 만족하고 있다.